Artificial Intelligence 그룹이 과학 실험 연구실을 뭐한다? 운영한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이죠. 그렇죠? And 뒤는 그 and 뒤는요. 비슷한 내용입니다. But 뒤에는 반드시 읽어야 되지만 and 뒤는 읽지 마세요. 어차피 똑같은 비스꾸리무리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다음 문장 보시면 all the employees, all the employees부터 지금 어디까지가 한 문장입니까? Safety tools까지가 지금 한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부분은 뭐냐? 지금 문장 구조를 잘 보시는 학생은요. All the employees가 주어고요. 그 다음 who부터 laboratory까지는 관계사절이고요. Must put on properly, proper safety suits, 이것이 동사와 목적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And 이하, and 이하는 비슷한 내용이라고 이야기했던 걸 기억하신다면 이 문장에서, 세 줄에 걸친 이 문장에서 읽어야 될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모든 직원이 must put on proper safety suits, 적당한 무엇을, 안전복을 입어야 한다. 이 내용만 잡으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요. 이 must가 들어가는 거 꼭 기억하세요. Must가 들어가는 문장은요. 문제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같이 잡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죠. 다음 문장. At the least입니다. 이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미리 보여드렸는데 at the least 쓰레기 필요 없습니다. 이런 뭐 내용도 뭐 뜻도 모르겠고 잘 모르겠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All the workers입니다. In the every laboratory. 다 필요 없어요. In the every laboratory는 지금 주어 수식하는 거니까 필요 없어요. 당연히 지금 연구실에 있는 사람이겠지. 지금 딴 데겠습니까? 지금 문장에 지금 글이라는 문맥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렇죠? 모든 직원들이 must be in lab coats. 뭐야 한다? 연구복, 연구실에서 입는 복장을 뭐야 한다? 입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 wear chemical proof suit 필요 없어요. 그 wear 앞에 있는 컴마는 and이기 때문에 비슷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도 결국 읽는 부분은 모든 직원은 뭐야 한다? 예, 안전복을 입어야 한다. 그 얘기죠. 다음 문장 보세요. Higher standards of protective gear could be required. 자, 무엇이 중요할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 protective, 안전복의 높은 수준이 could be required. 요구.